키를 찍지 않은 건가요?
아, 늦었다. 장문의 편지를 쓰고 있는 거 보니 똥이구나.
좋은 게임을 리뷰 안 쓰고 비추 리뷰만 쓰는 악질 리뷰. 나 좋은 게임은 리뷰 써요.
자동맨 점프도 있고 달리기도 있는 더 데이 비포 같은 게임은 어떠신가요?
좋은 게임도 써요. 리뷰 썼어요. 나 좋은 게임 리뷰 썼어요.
어린 후아는 달리는 게임에 몰입해 달리다 넘어져 죽은 형을 기리기 위해 달리기 없는 게임을 만들겠다.
갓게임도 저 리뷰 써요. 잠깐만요. 내가 쓴 리뷰 어디 있어요?
들여 쓰는 게 더 기억에 많이 남긴 해.
악플러네? <laughs> 이 새끼 이거 악플러네 이거. <laughs> 주인공 포경수술했음 걸음속도 구데기 수준인데? 이때는 그냥 욕박았던 때고. 아이씨, 내가 좋은 평가한 거 없나? 개발자 새끼들 미친놈들인가? <laughs>
만 안 커서 저런 어른 되면 안 되겠다.
본인도 본인 리뷰가 어지러움.
미친 새끼들아, 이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쓰레기를 자꾸 돈 주고 사니까 개발자 새끼들이 게임 개발 우습게 알고 만들어서 올리잖아. 씨벌, 이런 건 데이터 낭비에 불과한 거야. 제발 사주지 말자. 씨벌, 내가 돈 받고 해도 기분 나쁠까 말까 때 이렇게 씨부를 이렇게 했어요 제가. 아니 근데 진짜 내가 괜찮은 평가가 없네. 괜찮은 게임이 없었나? 내가 한 거 중에. 아닌데. 괜찮은 거, 아, 여기 있다. 봐봐. 바나나로 밥 먹고 바나나로, 이거는 괜찮나. 최고의 엔딩.
그니까 이분이 똥 파는 데 와서 똥 먹고 똥 나왔다고 별점 1점 주는 악질인가요?
아이씨, 이것도 악플 달았네. <laughs> 근데 이것도 보니까. 아, 근데 재밌게 했어. 엔더 파라스틱은 괜찮아, 진짜. 괜찮았어요. 평가 내용 표시 불가. <laughs> 이거 내가 뭐 썼는지, 뭐라고 썼는지 궁금하다, 솔직히. 볼 수가 없네. 아, 존나 욕했던 것 같긴 해.
존나 재밌다는 것.
갓게임은 그냥 한 줄만 딱. 전미가 울었다. 한 줄로만 썼다. 아, 근데 진짜 똥게임만 리뷰 다 썼네. 갓게임은 하나도 안 쓰고. 하, 진짜 씨부랄까.